오늘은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. 회덮밥?
응.
여기 건물이 진짜 신기한 게 이렇게 안에 막 시장처럼 막 있다.
진짜 오래. 5,000원.
가자, 들어가자.
저쪽으로 보고 큰 소리 쳐야 돼. 오네 왔어.
사장님이 여기 여기 이렇게 먹는 데구나.
내가 아무리 대학병원에서
네.
5천짜리는 회가 작습니다. 그래서 회가 비쌌어요.
대학병원에서 형님 뭐 어디 뭐 병원비 1억 수술하는데 이게 천몇백만 원 나오더라고.
요즘에 5,000원짜리 밥이 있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.
근데 2만 원짜리 보험을 그냥 넣으면 이러는 기로.
그리고 여기는 시장 안에 있어가지고 이걸로 오늘 우리 밥 먹을 거야.
연금 그때 70대 후반이거든.
온누리 상품권?
아, 전통시장 및 상점가.
그래서 나는 아들이 한 달에 50만 원 연금 받으라고.
저렴하다 보니까 물은 셀프예요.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네요. 진짜 완전 찐 로컬인 게 뭐냐면은 대낮부터 한잔 하시는 분이 있어. 와,
돈 계산이 안 되고.
국물 엄청 따뜻해 보이네요.
내가 볼 때는요.
야, 회덮밥 5,000원?
그래 중간에 누가
회국수 5,000원?
응.
끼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.
주고. 회가 가격이 많이 올라서 회가 적다 그랬어.
내가 요새 힘들다 하니까 막 혹시나 나쁜 생각할까
응.
근데 꽤 많이 들었는데?
싶어 그런가 보다. 난 처음에 그렇게 받아들였어.
뭐 한 끼 먹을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리고 전화를 끊고
아, 이거 비주얼 괜찮은데?
응.
먹어볼까?
전화 상황을 끝냈어. 끊어고 있는데. 그래가지고 한 번 만나고 그 뒤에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다 그러는 게라.
맛있어.
맛있어?
그래 그 생각을 암만 해도 이거 공감도 아니고 이거는 뭐지 싶어가 내가 전화를 했어.
매운탕도 줘, 여기는. 5,000원짜리 회덮밥인데 매운탕도 줘.
몇 번을 했어.
역시 여기 찐 로컬은 해자야.
안 받아.
맞아.
내가 해서 따지고 물으려고. 전화를 안 받는 거야. 몇 번을 해도. 며칠을 했어.
심지어 생선도 많이 들었어.
대충은 저 돌아. 김 박사한테는 차마 그 이야기 못하고 내가 김 박사 해야 되겠어 말아야 되겠어. 그래서 내가 찾아갔다 해요. 일부러 그 동생 앞에 보면 동생이 딱 와가지고 또 하더라고. 동생한테 카드 줘가지고 뭐 동생이가 조카가 뭐
조카가 아니고 그 처남 아니더라.
그건 나는 모르지. 처남이 누군가 모르니까.
어때?
회국수도 괜찮다.
하단 다리 건넌 거. 그래가지고 다시 또 전화를 해서 집에 와가지고 사실 이러고 그랬는데 하여간에
매운탕 필요한 것 같아.
그러면 부산에 왔더라고.
맛있는데?
그래가지고 내가 그 받았어요. 사람이 그건 아니고 제가 와서 식사를 한 거 같으면 내가 그래가지고 만나서 식사 마치고 제가 시간 대체 그때 우리 6월달에 여기 왔을 때도 내가 오래 했잖아.
요거를 회덮밥을 딱 해가지고.
내가 3천만 원 내가 돌한다고 당신한테 이야기 안 하던데요.
보면은
정말 맛있게 한 끼 5,000원에 주고.
그래 그 반여동에 그거 그때 나는 그래가 서울에 이제 내가 아는 놈이 나도 그 사람 알지만은 여의도에 있는 놈을 여의도에 있는 놈들 다 사기꾼들 아요.
크게 한 입 먹어볼까?
그 국회의원들 그 하는 놈들. 그러니까 내가 아는 놈도 엄마하고 잘 알아. 내보다 더 잘 알아. 그래가지고 그 이야기 했더만은 그 애가 이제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내 주소를 가르쳐 달라더라고 나한테. 그 내가 주소를 모른다요. 모르는데 벌써 들어가면 알더만 GPS 해가 이 사람들은. 형 동생 하는 사이고 또 잘한다 이러니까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. 그래서 돈 줄 생각도 하지 말고 하지 마세요. 딱 이러더라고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사기꾼이라 소리를 못 했잖아. 도둑놈이라 소리를 못 했잖아. 왜냐면 잘 안다니까.
그렇지.
그러면 내가 바보야 알아듣잖아. 그러면은 지 입장에서는 저 내가 나이 먹어가지고 틀렸을라나 모르겠지만은 내가 볼 때는 했다고 보는 거야.
그 내가 그때
거의 절마가 들어가고 난 이후부터 저 사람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거든. 생각이. 나는 이제
공짜 참으로 하지 말고 나 말 그래.
노력해야지.
야는 막 이 공짜 비싸 이런 걸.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야들이 뭐 술 한잔 어 됐다 나 빨리 올라가자.
매운탕이 진짜 맛있네.
아니 됐다 너희 집에 가서 뭐 한 잔만 와 있어. 너희 집에 물 하나 안 먹.
내가 할 줄은 모르지만 얻어먹는 건 알아요.
아 내가 그래서 지금 저.
내가.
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동네 로컬 맛집이다. 로컬 맛집.